보는 것은 객관의 어떤 대명사처럼 생각하는데 말도 안 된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뼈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아대 오늘 완벽한 공부법 72강.
뼈, 아, 네.
예, 일단은 배경이 바뀌었죠? 예, 저희가 이사를 왔습니다. 기존에는 그냥 나중에 제가 이제 신박사 TV 찍을 건데 이거 보실 때는 이미 벌써 보셨겠네. 신박사 TV가 좀 먼저 나오니까. 근데 그때는 그 스튜디오가 아니라 그냥 사무실에서 막 진짜 그 한 5평 되는 사무실인가 거기 맨날 열 몇 명 앉아갖고 화장실도 못 가고 막 그랬는데, 이거는 여기는 이제 일반 오피스텔의 방을 다 차음 처리를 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목소리가 훨씬 더 잘 잡히고, 이제 외부 옛날에는 택배 오면은 택배 소리 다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막 중간에 방송 접고.
그래서 택배 오면은 방송 중간에 접고 그랬는데 택배 와도 끄덕이지 않습니다.
<laughs> 예. 아, 너무 좋다, 진짜. 예.
그래서 이제 더 많은 좋은 컨텐츠를 여러분들에게 더 많이 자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완벽한 공부법 72강인데 오늘 강연의 제목은 책은 눈이 아니라 뇌로 보는 것이다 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이제 독서할 때 되게 중요한 내용이고요. 저희가 항상 무슨 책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왜 사람이 중요한지, 누가 읽느냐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더 깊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우리가 보통 본다는 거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뭐를 봤다 했을 때에는 보통 어떤 생각하냐면 되게 객관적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예를 들어서 뭐 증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리고 뭐 이렇게 싸워보면 너 봤어? 그러니까 뭔가를 봤다는 것은 어떤 객관적 사실을 인지를 하고 그 자체가 어떤 보증이 되는, 근거가 되는. 그러니까 뭔가 보는 것은 정말로 객관의 어떤 대명사처럼 생각하는데 실제로 우리 이제 인지심리학을 이렇게 연구해 보면 그 말이 말도 안 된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 책에 나온 것들 예시를 이제 한두 가지만 한번 말씀드리면서 먼저 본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옛날 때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데이비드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청년이 스키를 타다가 넘어졌어. 이게 크게 넘어졌는데 머리를 다치게 된 거야. 그래서 한 2주 동안 이제 거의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2주 만에 깨어났어요. 그래서 막 여러 가지 검사를 하고 이제 머리를 다쳤으니까 큰 일이 당할 수 있잖아요. 다행히 뭐 대화할 때도 크게 상관이 없고 또 어떤 인지능력 테스트 해봤더니 크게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문제가 없다 생각했는데 한 가지가 되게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떤 거였냐면 엄마가 오는데 엄마한테 이 엄마의 얼굴을 한 사기꾼아 그러는 거예요. 엄마를 봤는데. 이 카그라스 증후군이라 하는 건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보는 거에 경로가 있습니다. 이제 오래된 경로에 있고 새로운 경로가 있는데 오래된 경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걸 얘기하고요. 새로 된 경로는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what 경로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우리가 어떤 대상을 봤을 때 그냥 물체 자체를 다른 것과의 비교를 할 수 있게끔 독립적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where 경로가 있습니다. 이 내가 보는 그 대상이 이 공간 상황 가운데 어떻게 있냐를 보는 거예요. 근데 so what 경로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 어떤 대상을 봤을 때 이 대상을 봤을 때 내가 어떠한 정서 상태냐를 측정하는 곳이 있어요. 근데 이 데이비라는 친구는 머리를 다쳤는데 다른 건 다 안 다쳤는데 이 so what 경로를 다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엄마를 봤어요. 엄마를 봤는데 맞아. 여기 자체 사람은 사람이야. 그리고 엄마 얼굴이 맞아. 내 기억상으로. 그리고 이 공간 속에서 보니까 인간이 맞아. 그럼 우리는 엄마로 해야 되는데 so what 경로를 다친 바람에 지금까지는 그 대상을 봤을 때에는 엄마에 대한 감정이 생겼어요. 뭐 애틋한 마음일 수 있겠죠? 그런 감정이 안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본인이 내가 보는 대상이 엄마 얼굴인데 불구하고 평소에 그 전에 과거에 있었던 그런 감정이 안 생기니까 대부분의 <laughs> 사람들은 왜 감정이 안 생기지? 라는 의문을 들어야 되는데 이 친구는 다쳤잖아요. 반대로 아, 얼굴은 엄마지만 내가 그런 감정이 안 생긴다면 이 사람은 엄마가 아니야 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를 보고 엄마의 얼굴을 한 사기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본다는 게 어떤 대상을 이렇게 딱 객관적으로 사진 찍듯이 보는 게 아니에요. 이걸 봤을 때 이 대상과 대상에 있는 위치와 심지어 이 대상을 봤을 때 우리가 어떤 감정 상태에 있냐에 따라서 보는 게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럼요.
예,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 이야기는 한번 여러분 찾아보실 수도 있고 뭐 우리가 편집할 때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조이보토라는 그 야구 선수가 있었습니다. 이 선수가 그 2015년도인가요? 그때 신시내티 선수였는데 예, 근데 <laughs> 이제 이 선수가 이제 그 타석에 섰어요.
추신수랑 같이 있었을 때. 예.
메이저리그에 섰어요. 그때 이제 신시내티가 3대 2로 이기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그 주자가 2명인가 1명 나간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되게 박빙인 상태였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투수가 공을 던지면 이제 보고 뭐 파울도 하고 뭐 하고 있었는데 이제 투수가 6구째 공을 던졌는데 그게 볼이 된 거예요. 볼이 되니까 이 조이보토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배트를 던지고 나갔습니다.
걸어 나갔어.
이제 포볼인 거지. 포볼처럼 나갔어요. 나가니까 이제 되게 박빙이 있을 때 우리 홈팀에서 우리 팀이 나가니까 사람들이 막 박수를 치는 거예요. 와, 포볼 얻었다고.
그리고 그 적팀에서는 막 고민하는 거죠. 아, 이게 지금 위기인데 어떻게 해야 되나 막 논의를 하고 있고, 중계에서도 아, 진짜 뭐지 지금 이 박빙의 상황 가운데 지금 포볼로 출루한 거는 엄청난 지금 그 기회라고 했습니다.
출루했다고
근데 문제는 <laughs> 무엇이냐면 이 조이 보토가 포볼 때 나간 게 아니라 쓰리볼 때 나간 거예요.
쓰리볼 때 나간 거야.
쓰리볼 때 나갔는데 조이 보토도 헷갈렸고요. 착각을 했고, 심지어 거기에 있는 사람도 다 착각을 했고요. 중계진도 착각을 했고, 적팀도 착각을 한 거예요. 근데 왜 착각을 했을까 생각해 보면은 이 조이 보토가 메이저리그에서 출루왕이죠.
출루 왕이야, 출루. 그냥 추신수도 잘하는데 조이보토가 1등이었어, 1등.
출루. 그렇지. 예, 출루왕입니다. 송구안이 엄청 뛰어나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출루왕이 누가 메이저리그 선수가 쓰리볼이 나가는 경우는 없잖아.
당연히 한 줄 안 거야.
너무 이게 이 사람, 이 조이 보토가 쓰리볼인에 나갈 거라고 아무도 상상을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본인도 착각하고 대중도 착각하고 적팀도 착각하고 뭐 중계진도 착각한 겁니다. 네, 핵심 뭐다? 다 보고 있잖아요, 그거를. 만약에 보는 것이 객관적이라면, 정확하다면 단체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획가다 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주제가 책은 눈이 아니라 뇌로 읽는 것이다의 함의가 뭐냐면, 우리는 뭘 볼 때 객관적으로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주관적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관이라는 것은 다 똑같지가 않잖아요. 다 다릅니다. 특히 각자마다 책을 봤을 때 책을 보는 관점이 다 달라요. 때문에 같은 책을 읽더라도 정말 많은 방향으로 그 해석이 될 수 있고, 심지어 그 해석의 질도 달라질 수 있고요.
똑같은 책을 보고 어떤 사람은 뭐 좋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나쁘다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이 책을 누가 보느냐가 되게 중요하고, 우리가 보는 것 자체가 객관적이지 않고 철저하게 주관에 의해서 특별히 특정 관점에 의해서 보게 된다는 것들을 인지할 필요가 있어요.
되게 중요한 포인트죠.
예. 그거에 따라서 내가 독서하는 퀄리티가 달라질 수도 있고요. 또 이거를 내가 메타인지 갖고 있기 때문에 아, 내가 인지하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독서 모임을 하고 토론을 해야 되냐면, 내가 하나의 책을 보자면 나는 나의 갖고 있는 관점과 어떤 지식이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책에 대해 있는 모든 걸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나와 다른 생각을 갖고 있고 다른 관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 책을 다른 방향을 봐주고 그 내용을 토론하게 되면은 훨씬 풍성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우리 다음에 또 독서법 얘기하겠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독서를 할 때는 철저하게 주관적으로 보는 것이다.
아, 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객관적으로 보는 것이 없다. 그래서
그냥 더 객관적일 수는 있지만 완벽히 객관적일 수는 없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누가 이 책을 보느냐가 매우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내가 이 책을 봤을 때에도 여러분이 갖고 있는 어떤 그 관점이 거의 한계 정해졌기 때문에 절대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이걸 아무리 많이 본다 할지라도 나는 언제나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메타인지가 높아지게 되면 예, 어떻게 되죠? 예, 다른 사람과 같이 협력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구할 수 있고 또 내가 열심히 받고 내가 경험이 많다 할지라도 이 분야 잘 안다고 생각할 수 있다 할지라도 예, 겸손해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생각 나네요. 저는 이제 후기를 많이 보니까 완벽한 공부법도 있고 우리가 이제 일취월장도 있는데 이제 일취월장 읽은 몇몇 분들이 완벽한 공부법이랑 비슷해서 자기는 완벽한 공부법이 더 좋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일취월장이랑 완벽한 공부법이랑 뭐 전혀 다른 책이고 전혀 뭐 내용이 완전히 다른데 이걸 어떻게 비슷한 책이라고 읽었지?
예. <laughs> 맞습니다.
참 되게 독특한 관점으로 읽으시네. 그러니까 아, 제대로 못 읽으셨구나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런 생각이 들곤 했었어요. 이게 전혀 다른 책인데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아, 내용이 완전히 다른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지? 그러니까 뭐 왜냐면은 주관적인 거니까요. 그분은 나름 객관적으로 읽었다고 생각하겠지만 전혀 다른 책이거든요. 팩트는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책이 있고 누군가 책을 읽었을 때 읽는 사람의 관점은 다 다르기 때문에 또 해석도 주관적이기 때문에 같은 책을 읽다 하더라도 생각이 다르고 내용이 다른 게 당연할 수 있다. 물론 어떤 건 말씀하신 것처럼 옳은 것과 틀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잘못 해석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내 자신도 그럴 수 있고 다른 사람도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어떤 특정한 관점이 있고 그 관점으로 책을 본다는 거에서 나온 독서법이 무엇이냐면 바로 관독입니다. 관독. 그래서 앞으로 이제 2시간 동안은 관독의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하나는 관점을 취하는 독서를 알려드릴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특정 관점으로 책을 보는 걸 얘기할 것입니다. 둘 다 관독이에요. 다음 시간에는 관점을 취하는 독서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관독이 되게 중요합니다. 관독이 개인적으로 좀 돈이 되기 때문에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관독을 다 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다음 시간과 다다음 시간에 우리가 관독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